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네, 예배를 위해서 영성으로 대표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족들이 요즘 교회를 안 다녀서 제가 교회를 가게 하려고 합니다. 근데 엄마 아빠는 교회 갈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일만 집중하고 있습니다. 할머니, 엄, 우리 우리 식구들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삼촌 모두 교회 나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또 우리 엄마는 엄마 엄마 허리 안 아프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가족 모두 성경을 잘 읽고 찬양을 배워서 성 전도왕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시편.
편,
오늘은 시편 삼 편.
한편 그래서
삼 편을 읽겠습니다. 자, 먼저 읽을게요. 일 절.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이 절.
많은 사람들이 사람이 있어 나를 가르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셀라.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를 붙드시는 자니이다. 사 절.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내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셀라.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육 절.
육 절이요. 천만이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 하리이다.
아니 칠 절과 팔 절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다시 읽을까요? 칠 절부터 집중해서 시작. 여호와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에 뺨을 치시며
뺨을 치시며
다시 악인의, 이를 꺾으셨나이다.
악인의 꺾으셨나이다.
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백성에게 내리소서. 셀라.
셀라. 아멘. 우기야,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가장 주시고 싶은 것이 무엇이 있을까?
네? 어,
뭘 주시고 싶어 할까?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고 싶고
응. 응. 뭘 주시고 싶어 하실까?
달란트.
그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데
네.
어, 오늘 말씀은 구원이 아니라 우리 인간에게 너무 필요한 것이 있는데 안식이야.
너무 필요한 건데?
어, 안식.
안식 뭔데요?
평안.
평안?
응. 평안이 없으면 어때요? 마음이 평안하지 않으면
어, 힘들어요.
힘들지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다윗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하나님을 믿을 때에 대적자가 있었어요. 하나님을 자세 똑바로 하나님을 믿는데 다윗을 대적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다윗을 왜 대적하느냐? 하나님을 똑바로 믿지 못하게 훼방을 하는 거야. 아들 압살롬이야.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잘할수록 더 좋아하고 기뻐하고 행복해하고 그러면서 아빠 예수 잘 믿으세요 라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방해만 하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무엇을 주셨느냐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
네.
자, 그래서 말씀에 시편 삼 편 일 절에 보면은 다윗이 그렇게 기도하는 거야.
어떡해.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하고 막 울면서 기도를 해.
좋아요.
하나님, 제게 대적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울면서 그러면서 일어나 나를 나를 치는 자, 나를 괴롭히는 자가 너무너무 많아서 저 힘들어서 견디기가 너무 벅차요.
다른 사람
그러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야. 그런데 다윗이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그런 생각을 주시는 거야. 자, 말씀에 어떤 생각을 주셨느냐면은 시편 삼 편 삼 절에 보면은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 자, 오늘 우기가 박스를 가지고 뭘 만들었어요?
카, 칼하고 방,
그렇지. 왜 방패 왜 만들었어?
어, 어, 우리들을 보호하라고.
그렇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다윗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방패예요. 아들 압살롬이 또 다른 사람들이 나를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는데 그 방해거리를 막아주실 분은 바로 하나님밖에 없어요 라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 잘하지. 다윗이 기도 엄청 잘하지.
세상에 기도왕이다.
사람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다윗도 엄마 아빠가 있었어. 근데 엄마 아빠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많은 신하들도 있었어. 근데 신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를?
기도왕이다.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나를 보호해주는 방패자이세요 라고 기도를 한 거야.
하나님을. 아멘.
와, 끝내주지. 우리 우기가 이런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서 다윗이 어떻게 하느냐? 나의 영광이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기 때문에 그 보호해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니 저에게는 하나님의 영광입니다 라고 기도를 하는 거야. 와,
음, 내 생각에 하나님.
끝내준다. 그치? 다윗의 기도가 하나님이 이런 기도의 지혜를 주었어. 자, 이렇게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지혜를 얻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까지 받아 누리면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어, 아니, 어, 쪽,
자, 다윗은 다윗은 이렇게 자기가 당하는 어려운 일들을, 자신이 당하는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맡기면서 기도를 했단 말이에요.
어, 하나님, 응, 응, 하나님. 시작. 아멘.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야 다윗아, 내가 누구야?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그럼 내가 너를 어떻게 해줄 수 있을까라는 그런 문득문득 놀라운 지혜를 주시면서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지. 그러기 때문에 내가 무슨 일을 만나든지 나를 얼마든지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실 수 있는 나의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알고 이제 기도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니까 더 힘있게 박력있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이게 누구의 것이 돼야 될까요?
아멘. 아야, 하나님.
아니, 누구의 것이 돼야 될까요? 우리 우기 것, 그리고 할머니 목사님, 그리고 우리 가정에, 그리고
우리 가정 합심을 가져야 돼요.
그렇지요. 그렇지요. 자, 그러면서 다윗이 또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느냐? 기도하는데 이렇게 기도한다. 사 절에, 사 절에, 사 절에 내가 나의 목소리로, 그래. 내가 나의 목소리로, 누구의 목소리?
자기의 목소리.
누구지 본문에?
다윗의 목소리.
그렇지. 다윗이, 다윗이 자신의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대요. 부르짖었대요. 그리고 부르짖는데요. 자, 우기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요.
네.
누구의 목소리로?
자기의 목소리로.
누구의 목소리로?
상욱의 목소리로.
그렇지요. 상욱이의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엄마 아빠를 위해서, 할머니 할아버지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삼촌을 위해서 기도를 했지요.
네.
그런 것처럼 다윗도 하나님 앞에 자기가 당하는 어려운 문제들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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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놓으면서 하나님 앞에 다 아뢰는 거야.
머리, 머리.
참 재밌지요.
네.
기도 잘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니스도 자르고.
그렇지요. 우기도 가지고 있는 문제를 하나님 앞에 다윗처럼 기도하면 되는 거야.
아야. 이거.
알았지요?
네.
기도는 다른 데서 가져오는 것이 아니고 우기가 가지고 있는 문제를 놓고 그대로 기도하면 그것이 기도가 되는 거야.
네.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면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가운데 구원의 하나님 때문에 내가 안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라는 고백까지 되어졌어요. 다윗을 치는 아들 압살롬, 압살롬과 함께했던 많은 무리들, 다른 대적자들이 있을 때에 얼마나 두렵고 무서웠겠어. 그렇지.
네.
굉장히 무서웠겠지.
네.
막 방패를 들고 막 창칼을 들고 쫓아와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
다윗?
그런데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데, 아버지를 죽이려고 하는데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리고 사울을 통해서도, 사울의 군사들을 통해서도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만났거든.
싫어요.
그때도 막 다윗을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럴 때에도 하나님 앞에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대적자를 놓고 기도를 한 거야. 다윗이 스스로 가서 죽이고 그들을 해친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시도록 기도를 했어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을 한 거야. 볼까? 구 절부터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셨다. 그래서 어떻게 편하게 잘 수 있어? 아들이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사울왕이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대적자들이 일어나서 막 죽이려고 쫓아다니는데 평안히 살 수 있어?
아니요.
우리 같으면 못 자겠지. 그런데 다윗은 기도하면서
시작.
하나도 못 자고 도망가기만 하고.
자, 보세요. 다윗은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잠을 자요?
잠을 잔 거야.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두려움도 떠나가고 불안도 떠나가고 내 마음에 평안이 임해서,
기도하고 있으면 그게 꿈이 되는데.
그렇지. 평안이 임해서 편안히 잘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러면서 다윗이 하는 말이 여호와여 여호와여 하면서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해 주세요 라고 막 이제 구원의 하나님을 더 강하게 더 힘있게 막 찾으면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뺨을 쳐주세요.
여호와
그치? 이게 원수를 갚아달라는 거야. 하나님이 하시라는 거야.
하나님의 악당들을 뺨을
그렇지. 다윗을 괴롭히는 사람들. 그러면서 다윗은 육 절에 보면 천만인이 나를 둘러쳐도 나는 두렵지 않아요. 두렵지 않아요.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다윗. 평안은 누구에게로부터 온다?
하나님.
그렇지요. 하나님께서 다윗을 평안하게 하시고 안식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우기에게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우리 우기가 기도할 때에 우리 우기의 보호자가 되시고 방패자가 되셔서 평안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윗을 통해서 우리의 환경 속에 다가오는 문제로 인하여 우리가 두려워할까봐, 겁을 먹고 불안해할까봐 이렇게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라 라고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오니 먼저 우리의 심령 가운데 평안과 안식을 주시고 생활 속에 염려가 온다 할지라도 기도, 기도가 되어 그 기도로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고, 또한 부족한 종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또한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것은 아직까지 예수 안에 들어오지 못한 남편과 아들 영진이, 또 나아가 딸 우리 김민희 아, 사위가 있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오니 속히 예수 안에 들어와서 우리 모두 함께 예배자가 되어 늘 성령 안에서 성령의 법을 쫓아 행하는 복된 가정이 되기를 원하여 오늘도 기도하오니 하나님의 속히 응답하시고 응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뭐야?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야. 왜 저요?
다만 악에서 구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